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초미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누군가에게는 재테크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드라마일 수도 있겠죠. 오늘은 이 초미의 관심사라는 표현의 정확한 뜻과 함께 이 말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에 녹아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초미의 관심사라는 말은 한자어로 풀이하면 눈썹을 태울 정도로 매우 급하고 뜨거운 관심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초는 그을리다, 태우다라는 의미이고 미는 눈썹을 뜻합니다. 즉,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라서 눈썹이 타는 줄도 모를 만큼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이죠. 이 표현은 주로 사회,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중요한 이슈를 설명할 때 사용됩니다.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볼까요? 일. 사회경제 분야. 요즘 직장인들의 초미의 관심사는 단연 주식 투자와 부동산입니다. 다음 달 발표될 정부의 새로운 경제정책은 국민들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이. 문화스포츠 분야. 이번에 새로 개봉한 영화가 흥행에 성공할지가 영화계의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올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 축구팀이 몇 위를 할지가 온 국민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삼. 개인적인 상황. 이번 학기 성적이 어떻게 나올지는 저에게 초미의 관심사예요. 아이가 어떤 대학교에 합격할지는 우리 가족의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이처럼 초미의 관심사는 단순히 관심 있는 일을 넘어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아주 중요하고 흥미로운 이슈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이제 이 말을 들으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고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